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.
어디서 왔어?
그게 아니고.
야야야야야! 야!
아이고, 이거 언제 와서?
그것은 뭐한데? 걸어오는 그대의 모습 너무 눈부시기 때문이지.
나 영석 씨랑 야구장 가는 거 너무 행복해요.
나도.
<laughs> 그리고 나에 대해서 제일 잘 알고 있는 사람도 영석 씨잖아. 응.
네.
내가 만든 맛없는 샌드위치도 영석 씨만 잘 먹어주고.
아, 잡숴봐, 잡숴봐. 배고플 때도 먹어도 되고 뭐 맥주 안주로도 한번 잡숴봐. <laughs> 나는 네가 하도 연락이 없어가 내보다 먼저 뒤진 줄 알았다 이 가시나야.
아이고야, 우리 음의 목소리 들어보니까 막 살만한가 보다 그래?
아니야.
40년 넘게 고생시키놓고 이야, 이 반지 하나로 퉁이야. 어?
당신 처녀 때 참 이뻤다.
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.